자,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제자님들. 음, 곱셈 공식을 이제 오락의 단계처럼 칠 일차, 어, 칠 단계죠. 어, 칠 단계는 이제, 어, 역시 분수식 형태의 곱셈 공식을 배울 건데, 분수식 형태의 차이 제곱입니다. 우리가 이제 육 단계에서 분수식 형태의 합의 제곱을 배웠다면, 육 단계에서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을 배웠죠. 네, 하지 않겠습니다. 어, 칠 단계에서는 분수식 형태의 차이 제곱을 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물론 야이를 우리가 전개를 잘 하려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단계에서 차이 제곱을 편하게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편하게 할 수 있어야만이 분수식 형태의 차이 제곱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그런 걸 모르고 있다고 가정해보고 y를 만약 이렇게 두 번 적어서 곱하는 건 옳지 못하지만 처음에는 해보겠습니다. 분배법칙 나누어서 곱해보면 x제곱이 될 거고 y하고 y는 역수의 관계니까 이렇게 곱해줬을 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곱해줬을 때 마이너스 일 곱해주게 되면 x분의 일의 제곱이겠죠. y를 예쁘게 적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죄송합니다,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가지고는 이제 없어지니까 플러스입니다. 그랬을 때 이런 과정을 하지 마시고 바로 할 수 있는 게 오늘 연습할 칠 단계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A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했죠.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외워달라고 했고 두 개 곱하게 되면 일이죠. 그래서 바로 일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야이와 야이와 곱한 값이 일이라는 얘기죠. A 자리에 x가 들어가고 B 자리에 이제 x분의 일이 들어가니까 y가 일이다. 그래서 뒤에 있는 부분은 어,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적지 마시고 그냥 바로 그냥 x제곱분의 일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수식 형태의 차이 제곱을 바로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 칠 단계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칠 단계의 목표 여기다가 바로 우리가 항상 이런 것들을 공부했을 때 제곱의 합에 대해서 공부했죠. 제곱의 합은 차이 제곱의 변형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으면 플러스 이에이비 한다고 제곱의 합을 차이 제곱으로 변형하는 것을 앞에 단계에서 배웠습니다. 이건 역시도 여러분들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분수식 형태의 제곱의 합을 차이 제곱에서 변형했을 때 여기 무엇이 들어갈 거냐 이거죠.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 항에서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대답하셔도 되지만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가 있죠. 야이를 머릿속으로 전개했을 때 요렇게 될 거니까 야이와 야이가 상쇄돼서 요렇게 되겠죠. 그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연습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칠 단계 분수지 형태의 차이 제곱을 편하게 할 수 있느냐, 바로 이게 칠 단계고요. 이런 것들이 적응, <coughs> 연습이 되면서 되고 팔 단계, 구 단계, 십 단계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편해져야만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응용해서 많은 문제를 풀 때 어, 기초 작업이 됩니다. 부지런히 외우시고요. 모르시는 건 하고 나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항상 우리 노력하는 제자님들 아끼고 사랑합니다. 자, 칠 단계 칠 일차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만 쉬었다가요, 팔 일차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아파서 학원 오늘 못 나왔거든요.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